Zombie Apocalypse.
싱어게인 이승윤, 유튜브 구독자 칠만, 다음주엔 일억 구독. 가수 이승윤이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사월 십삼일 이승윤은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를 게재했다. 이천이십일년 사월 구일 제 유튜브 채널이 칠 점 칠팔만 명이 됐다며 운을 뗀 이승윤은 싱어게인 나오기 전에는 천 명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한다고 회상했다. 이어 그 사이에 많이 구독을 해주셨는데 아무것도 안 했고 할 시간도 없었다며 감사하다는 말을 해야 할 것 같다며 영상을 게재한 이유를 밝혔다. 그는 아직 이 채널을 어떻게 활용해야겠다는 사실도 지금 없다. 아무튼 뭐라도 해봐야겠다며 보였다. 끝으로 이승윤은 백 명 됐을 때 축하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칠만 명이라니 감개무량하다고 인사했다. 그러면서 다음 주면 한 일억 명 정도 구독할 것 같은데 감사하다고 농담을 던지며 마무리했다. 한편 이승윤은 제이티비씨 싱어게인에 출연, 최종 우승자가 되면서 화제를 모았다. 현재 그는 이무진, 정홍일과 함께 제이티비씨 유명가수전에 출연 중이다. 최근 제이티비씨 예능 싱어게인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승윤이 로스쿨 오에스티에 참여했다. 특히 이번 오에스티는 이승윤의 첫 오에스티 참여로 알려져 발매 전부터 뜨거운 기대를 받고 있다. 이승윤이 부른 오에스티는 오늘 십사일 방송되는 로스쿨 일 회부터 삽입될 예정으로 더욱 궁금증을 모은다. 이승윤이 오에스티에 참여한 로스쿨은 국내 최초 법학전문 대학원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로 김명민, 김범, 류혜영, 이정은, 이수경, 이다윗, 고윤정, 현우 등이 출연한다. 이승윤은 싱어게인서 삼십 호 가수로 등장해 강렬한 첫인상을 남기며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의 주목을 한몸에 받았다. 파격적인 편곡과 독보적인 스타일로 싱어게인의 최종 우승을 차지한 이승윤은 슈플라이 엔터테인먼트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최근 이승윤은 제이티비씨 유명 가수전을 통해 솔직한 입담과 귀호강 라이브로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다. 또한 이승윤이 출연하는 싱어게인 탑십 서울 콘서트는 티켓 판매 십 분 만에 전회 전석이 모두 매진되었으며 접속자 수가 몰려 예매 사이트가 다운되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승윤, 로스쿨 오에스티 부른다. 공식. 가수 이승윤의 제이티비씨 새 수목 드라마 로스쿨 오에스티에 참여한다. 이승윤이 오에스티에 참여한 로스쿨은 십사일 오후 아홉 시 첫 방송된다. 가수 이승윤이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사월 십삼일 이승윤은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를 게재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제 유튜브 채널이 칠 점 칠팔만 명이 됐다며 운을 뗀 이승윤은 싱어게인 나오기 전에는 천 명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한다고 회상했다. 최근 이승윤은 제이티비씨 유명 가수전을 통해 솔직한 입담과 귀호강 라이브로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다. 또한 이승윤이 출연하는 싱어게인 탑십 서울 콘서트는 티켓 판매 십 분 만에 전회 전석이 모두 매진되었으며 접속자 수가 몰려 예매 사이트가 다운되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승윤, 로스쿨 오에스티 부른다. 공식. 가수 이승윤의 제이티비씨 새 수목 드라마 로스쿨 오에스티에 참여한다. 이승윤이 오에스티에 참여한 로스쿨은 십사일 오후 아홉 시 첫 방송된다. 가수 이승윤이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사월 십삼일 이승윤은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를 게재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제 유튜브 채널이 칠 점 칠팔만 명이 됐다며 운을 뗀 이승윤은 싱어게인 나오기 전에는 천 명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한다고 회상했다.
최근 이승윤은 제이티비씨 유명 가수전을 통해 솔직한 입담과 귀호강 라이브로 대중들과 소통하고 있다. 또한 이승윤이 출연하는 싱어게인 탑십 서울 콘서트는 티켓 판매 십 분 만에 전회 전석이 모두 매진되었으며 접속자 수가 몰려 예매 사이트가 다운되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이승윤, 로스쿨 오에스티 부른다. 공식. 가수 이승윤의 제이티비씨 새 수목 드라마 로스쿨 오에스티에 참여한다. 이승윤이 오에스티에 참여한 로스쿨은 십사일 오후 아홉 시 첫 방송된다. 가수 이승윤이 유튜브 구독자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사월 십삼일 이승윤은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를 게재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제 유튜브 채널이 칠 점 칠팔만 명이 됐다며 운을 뗀 이승윤은 싱어게인 나오기 전에는 천 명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한다고 회상했다.